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자, 실제 망대를 세우는 파수꾼이라는 말씀 제목이에요. 자, 우리는요, 망대를 세우는 파수꾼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주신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이에요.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느니라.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망대를 세우는 자로 파수꾼으로 불러주셨어요. 자, 우리는요, 막 이렇게 길에, 길 가면서 망대를 세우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망대를 세우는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를 주셨어요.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달란트를 가지고 우리는 영적 망대를 세우는데요. 세상 기준으로, 불신자들의 기준으로, 내 생각대로 망대를 세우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금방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각인된 것, 나도 모르게 뿌리 내린 것, 내, 나도 모르게 체질되어진 것을 가지고 열심으로, 내 힘으로 망대를 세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 내 안에 나도 모르게 각인된 불신자된, 불신자의 기준을 바꾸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망대를 세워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나도 모르게 각인 뿌리 체질되어진 불신자의 기준을 바꿔야겠지요? 이 불신자의 기준이란 내 생각대로 말씀을 받고 내 마음대로 하고 말씀을 듣는데도 내 생각대로 들어요. 내가 듣던 대로 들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불신자의 기준을 바꾸는 것. 자, 불신자의 기준을 바꾸는 것은 바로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어제도 이야기했어요. 어제, 어젠가, 엊그젠가 더러운 물. 더러운 물을 깨끗한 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그 깨끗한 물 계속 그 더러운 물에.
맞아요. 더러운 물에 깨끗한 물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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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으면 그 물이 넘쳐 흘러서 언젠가는 깨끗한 물이 된다 말씀하셨어요. 그치요? 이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초월하는, 나의 생각과 마음을 뛰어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안에 계속 채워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내 안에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들이 버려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요, 보좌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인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내 안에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이 버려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보좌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어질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오직 성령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하신 말씀을 우리를, 우리에게 주시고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만이 나에게 잘못 각인되고 잘못 뿌리내리고 잘못 체질된 나의 잘못된 불신, 불신앙의 흑암의 세력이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것이 버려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내 안에 세울 영적 망대예요. 내 안에 세울 영적 망대 뭐라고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충만.
내 안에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망대를 세워서 이 세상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망대를 세워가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기도해요. 자, 그렇다면 어제도 나왔어요. 우리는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아야 해요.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아요. 눈에 보이고 나에게 찾아온 문제 때문에 속지 않아요. 우리는 위의 것을 찾는 렘넌트들이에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서밋 망대를 가지고 위의 것을 찾을 때, 서밋 망대를 세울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나와 만나는 모든 자들이 그리스도의 일꾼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위의 것을 찾으며 서밋 망대를 세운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밝히 보이시고 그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하셔서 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세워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위의 것을 찾으며 서밋 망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망대를 세운 렘넌트들에게 이삼칠 오천 종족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서밋 망대를 가지고 가는 곳마다 영적 문제에 시달려서 하나님 떠나서 방황하고 고통당하고 문제 속에 있는 사람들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건져내는 이 파수꾼의 역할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자, 우리 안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서밋 망대를 세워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오늘 말씀하세요. 삶을 재창조하라 말씀하세요. 삶을 재창조한다는 것은요, 우리가요, 빛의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망대를 세우는 서밋 타임을 갖는 거예요. 자, 서밋 타임이 뭐예요? 우리 매일 매일매일 들어요. 칠칠칠 기도, 삼집중, 아침 저녁 전, 점심 집중 기도, 이게 다 서밋 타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성경 속 렘넌트들에게 역사하셔서 이 성경 속 렘넌트들은요, 날마다 이 서밋 타임을 가졌어요. 집중 기도했어요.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소통하고 친해지는 집중 기도를 통해서 성경 속 렘넌트들은 영적인 왕으로 세워졌어요. 그리고요, 우리는 삶을 재창조하기 위해서 서밋 그릇을 준비해요. 이 서밋 그릇을 준비한다는 것은요, 우리 매일매일 기도하는 망대, 여정, 이정표 매일매일 기도하지요? 자, 이 기도를 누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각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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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다 보면요, 내 잘못된 것들이 버려지고 서밋의 그릇을 갖추어서 많은 사람들을 담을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서밋 자세를 갖추어요. 서밋 자세를 갖춘다는 것은요, 지금 나와 우리와 이 모든 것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밥을 먹을 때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가 친구들하고 놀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언약을 각인하고, 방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각인, 언약을 각인하고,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각인하고, 지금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우리 렘넌트들은 바로 서밋이에요. 이 서밋으로 기도의 비밀을 누리며 오늘 실천 세 가지 말씀하셨어요. 모든 것을 뒤바꾸는 호흡, 호흡이에요. 자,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고 깊은 호흡할 때 우리의 육신이 호흡, 이게 공기가 또 피가 원활하게 돌아서 우리를 건강하게 해줘요. 이 모든 활동 속에서 호흡을 놓치지 않고 또 건강해지려면 뭐도 해야 돼요? 운동도 해야 돼요. 우리의 몸을 살리는 운동도 필요해요. 그리고 먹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초콜릿, 과자, 마이쮸 이런 것들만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신 건강한 음식 먹고 몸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흡, 또 건강한 음식, 건강해지는 운동, 이것을 확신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이라도 실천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내 영혼, 육신 모든 것을 살아나게 하실 거예요. 이 살아난 거 가지고 뭐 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요? 아니에요. 영적 망대 세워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알겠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망대를 세우는 파수꾼의 응답 누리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